이 뭐야, 코코아 칼라, 모카 칼라가 너무 예쁘거든. 모카 칼라 너무 예쁜데 요렇게 테프사. 언니 얘는 시스루야. 안에다가 언니 그냥 지금 단독으로 입으셔도 되지만 언니들 있잖아. 지금 끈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요렇게 딱 입으시면 되거든요. 예쁘죠? 진짜 예쁘죠? 지금 이거 언니 지난번에 무진장 나왔어. 지금 이렇게 세미 크롭 기장이에요. 크롭 기장이고 이렇게 화이트 바지 언니 민트 되게 예쁘고, 그 다음에 나는 요 모카 칼라 너무 고급스러워. 고급스럽고 블랙이 다 블랙 언니 청바지 다 어울려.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보리 칼라, 요렇게 세 칼라 있어요. 얘는 언니들 사이즈 구분 없습니다. 사이즈 얘가 가오리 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얘 저기 뭐지? 가다는 거의 70 이상 나와요. 70 이상 나오고요. 지금 요렇게 흐르듯이 언니들 요렇게 찰랑거리게 언니 입는 아이고요. 지금 요런 아이들은 언니들 하이 웨이스트 바지 같은 거 있지. 밴딩 바지나 아니면은 와이드 팬츠 이런 거, 아니면은 청바지도 약간 하이 웨이스트 그런 거에다 언니 딱 입으면은 너무 예쁘지. 지금 요 아이 굉장히 고퀄이에요 언니. 지금 요 아이도 지금 오프에서 살려면 3만원대야. 3만원대인데 저 이거 얼마에 팔아요 언니? 요거 1.2에 갑니다. 1.2. 금액 1.2 12,000원이에요. 12,000원이고 언니 요런 거는 진짜 언니 끝나시 살짝 요렇게 한쪽 사이드로 언니 요렇게 살짝 요렇게 뭐죠? 눕혀가지고 입으면은 언니 끝낫이 이렇게 딱 보이면서 진짜 언니 너무 섹시한 아이야. 지금 요 아이 봄비 언니 모카, 내 사랑들 언니 모카. 잠깐만, 이게 지금 재고 수량 좀 확인 좀 할게요. 지금 재고 있어요.